영국에서 방송한 브리튼 갓 탤런트에 한국인 참가자가 나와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고 하는데요. 제키와 엘리라고 소개한 남녀 부부가 무대 위에서 선보인 마술로 기립박수를 받았다고 합니다. 자신들이 한국에서 왔다고 소개한 이들은 무대 위에서도 평소 같은 유쾌한 모습을 보여줘 보는 관객들에게 흐뭇한 웃음을 선사했는데요.
Hello.
Hello.
What's your names?
My name is Jackie.
Yes.
And Ellie, nice to meet you.
Okay, where are you from, guys?
South Korea.
Oh, fantastic. You
This is going to be interesting.
Okay, music.
Good on there.
3분의 무대에서 제키와 엘리는 영화 007과 사랑은 비를 타고 귀여운 여인 등의 OST 음악에 맞춰 다양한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무대가 계속되는 동안에도 관객의 즐거운 웃음소리와 박수소리가 연신 끊이지 않았는데요. 기어이 무대가 끝나자 심사위원 전원이 기립박수를 치며 이들의 공연을 칭찬하기 시작하네요. 그중 사이먼 코웰 심사위원은 영국의 유명한 음악 프로듀서이자 독설가로 유명해서 별로인 무대에는 가차없는 비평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사이먼 코웰까지 연신 웃으며 즐기는 모습은 한국에서 온 이들이 무대 위 퍼포먼스 또한 완벽히 선사했다는 것을 알려주죠. 아만다 홀든 심사위원은 이 쇼는 말 그대로 순수한 버라이어티 그 자체이다. 정말 대단하고 잘했습니다. 라고 심사평을 남겼고, 알렉시아 딕슨 심사위원은 두 사람은 너무나 사랑스럽고 매력적이다. 그리고 이 쇼에 참가해주셔서 정말 기쁘다라고 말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이먼 코웰 심사위원은 같은 포맷으로 했으면 지루해질 수도 있었는데 중간에 내용을 살짝 바꿔서 그게 정말 좋았다. 무대에 굉장히 만족한다라고 심사평을 남겼습니다. 심사위원들은 yes 버튼으로 무대를 평가하는데요.
Very easy yes.
It's a yes from me.
You got four yeses.
심사위원들의 퍼포먼스 찬사와 함께 yes를 전부 얻어내며 즐거웠던 3분의 공연을 마무리하며 내려옵니다. 유튜브에서의 반응도 뜨거웠는데요. 엘리와 제키의 무대는 무려 860만의 유튜브 시청자를 기록하며 호평을 받았습니다. 해당 영상에서의 영국인들은 그녀의 웃음은 gold buzzer를 받을 자격이 있다고 글을 남겼는데요. Gold buzzer는 yes보다 높은 표현으로 굉장히 뛰어난 무대를 보여준 이들에게는 gold buzzer를 준다고 합니다. 영국인 대다수가 이들의 무대에 gold buzzer를 받을 자격이 있다고 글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급변하는 연기는 많이 봤지만 이 작품은 뭔가 특별하다. 유쾌한 테마와 멋진 풍습을 가진 사랑스러운 커플이다. 너무나도 훌륭하다. 이 사랑스러운 커플에게 경의를 표한다. 그들의 성공을 항상 기원하며 영상에 감사한다. 나는 할 말을 잃었다. 내가 심사위원이었으면 나에게 골드 버튼을 받았을 것이다. 이 무대가 믿어지지 않으며 이런 쇼를 보기 위해서라면 당연히 돈을 지불할 것이다. 정말 대단한 무대이다. 프랑스 파리에서 온 나와 내 가족은 이 쇼에 정말로 큰 감사를 드린다. Quick change를 처음 선보인 커플은 아니지만 이들의 무대에는 스토리가 있어 더욱 흥미롭게 봤다 등의 글들을 남겼습니다. 영국인들에게 유쾌한 웃음을 선사해준 이들에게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